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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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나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너무 반가워요. 어, 일단은 그냥 간단한 소개만 선생님이 먼저 하자면 저는 교감을 맡은 강민상 그레고리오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원래는 교감을 이천십구 년 이제 이십 년으로 넘어갈 때부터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여러분을 못 보게 됐어요. 원래는 참 그 자리에서 인사도 하고 이렇게 막 서로 주고받고 이랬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서 너무 아쉬웠어요. 그런데 이런 식으로 얼굴이라도 보게 돼서 너무나도 반갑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 시작 기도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기도는 선생님이 <clears throat> 개인적으로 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성호경만 그어주면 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아멘. 주님, 오늘 이 학기 개학식이 시작이 됩니다. 어, 아이들이 한 번에 많이 들어와 줘서 너무나도 고맙고, 그리고 어, 이거를 많이 기다려줬다는 뜻이기도 할 테니 어, 아이들이 모두 실망하지 않고 즐거운 교리를 오늘부터 이 학기가 마무리되는 그날까지 충실히 들을 수 있는 용기와 재미와 흥미를 주시고 저희 모두가 행복하게 이천이십일 년을 마무리할 수 있는 지혜와 은총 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아멘. 반갑습니다. <laughs> 네, 오늘은 간단히 개학식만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여러분들은 한 이십 분 정도, 열한 시 정도까지 어, 저희와 함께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 화면 공유를 시작하도록 하겠으니까 여러분들은 화면 공유되는 화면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산본성당 중고등부 개학식입니다. 자, 오늘의 개학식의 목차입니다. 이거는 저희 산본성당 중고등부 채널의 마크예요. 선생님들 소개를 먼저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줌 교리 시간에 대해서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줌 교리 진행 방식에 대해서도 설명을 할 거고, 마지막에는 큐 앤 에이로 넘어갈 예정입니다. 자, 선생님 소개를 넘어갈게요. 선생님 소개는 어, 공유 화면과 그리고 왔다 갔다 할 거니까 여러분들 잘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강민상 그레고리오, 바로 접니다. 저는 강민상 그레고리오 교감이고 여러분들을 잘 이끌면서 우리 주일학교가 재미있도록 만들어 줄 테니까 절대 나가지 마시고 꼭 들어와 주세요. 알겠죠? 자, 그 다음 선생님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박수진 소피아 선생님입니다. 박수진 소피아 선생님 인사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안녕. <laughs> 박수진 소피아 선생님이고, <laughs> 음, 다음 주 교리를 아주 열심히 준비해뒀어, 내가. <laughs>
다음 선생님입니다. 이지연 세레나 선생님입니다. 인사해 주세요.
안녕. 안녕, <laughs> 저는 세레나 선생님이야. 만나서 반가워.
야.
어우, 부끄럽네요, 이거.
<laughs> 선생님 왜 인사를 못해요, 다들.
<laughs>
자, 다음 선생님 소개해 드릴게요. 다음 선생님은 이경민 모니카 선생님입니다. 인사해 주세요.
안녕, 안녕, 만나서 반가워요. 여러분. <laughs> 이경민 모니카 선생님이에요. <laughs> 안녕.
와.
선생님도 제가 뭐 못할 거 시켰나요? <laughs> 이렇게 부끄러워하지?
부끄러워지네요, 정말.
네. 다음은 최은영 미카엘라 선생님입니다. 선생님, 지하철이지만 잠시 인사 좀 나눠주세요. 선생님, 말해야 얼굴이 보일 거예요. 나갔어요? 네, 안녕 얘들아.
아, 채팅으로 인사했어요.
채팅치로
채팅으로.
아, 그러네요. 안녕 얘들아. 내가 지금 말을 못해서 다음 교리 시간에 얼굴 보고 인사할게. 흐흐흐. 라고 하셨습니다. 지하철에서 반가유. 어,
<laughs>
오타가 알겠습니다.
어, 어.
네, 웃음.
오타라는 점.
네, 웃음 안녕 안녕 하셨습니다. 다음 선생님 소개해 드릴게요. 다음 선생님은 박선현 체칠리아 선생님입니다. 선생님 인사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박선현 체칠리아 선생님이에요. 만나서 반가워요.
네, 박선현 체칠리아 선생님 거의 울기 직전이네요. 자, 다음 선생님 소개해 드릴게요. 다음 선생님은 김태현 마르첼로 선생님입니다. 선생님 인사해 주세요.
안녕 얘들아, 김태현 마르첼로 선생님이야. 어, 다들 만나서 반가워.
학생들이 말은 잘 안 하고 있지만 선생님들 얼굴 보면서 박수 쳐주고 있으니까 선생님들 좋은 마음 간직해 주세요. 다음은 우리 김혜진 에스더 선생님입니다. 어, 오늘 두 분의 선생님께서 참여를 하지 못했는데요. 김혜진 에스더 선생님은 앞으로 부득이하게 이렇게 줌 교리에는 참여하지 못해요. 근데 여러분들 얼굴은 알아야겠죠. 어, 이렇게 생기셨, 습니다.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네.
에?
네, 그러니까 대충 잘 여러분들 알아서 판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아마 김혜진 에스더 선생님 기억하는 친구들이 많을 거예요. 그 교사 활동도 하셨고, 그리고 두 분 중 한 분의 선생님은 또 김민수 가브리엘 선생님입니다. 이 선생님도 사정상 어, 참여하기가 좀 어려워서 여러분들께 얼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스크로 절반을 가렸지만 대충 저렇게 생겼고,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그 모습 그대로니까 여러분들 마음껏 상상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김민수 가브리엘 선생님도 이제 신입 교사분들 중에 한 분인데요. 여러분들과 같이 학생 시절을 보냈고, 그리고 여기 있는 예길이나에 함께 참여한 친구들이 함께 있을 테니까 얼굴도 분명 기억할 겁니다. 하지만 선생님이 되면서 좀 더 멋있어졌다는 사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가 선생님들 소개였고요. 이제 줌 교리 시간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소는 어디인가요? 여러분들 지금 어디에 있죠? 바로 집, 그리고 자유로운 공간에 있죠. 이렇게 편안한 장소에서 줌 교육을 듣는 게 어, 저희 이번 이 학기 때 어, 교리의 시간의 목표입니다. 그리고 언제 듣냐? 바로 매주 토요일 오후 열 시 삼십 분입니다. 혹시나 뭐 사정상 못 들어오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미리 말해주면은 정말 고마워요. 그리고 어떻게 할 거예요? 바로 단톡방에 줌 링크를 공유함으로써 여러분들이 들어오게 만들 것입니다. 다음은 줌 교리 진행에 대해서 선생님이 이야기를 해볼게요. 줌 교리 진행 어떤 걸 해요? 바로 복음 말씀이나 대축일 또는 사회교리에 맞춰서 여러분들과 함께 교리를 진행할 예정이에요. 우리들은 뭐 해야 해요? 그날 교리의 미션을 수행하면 됩니다. 미션이 뭘까? 우리 일 학기 때 유튜브 교리를 잘 들어준 친구들은 알고 있겠지만 선생님들은 매주마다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어떠한 미션을 줍니다. 그러면 그 미션을 하면은 돼요. 어, 그런데 분명 난 못 들어가요 라는 친구들이 있겠죠. 일요일이죠. 녹화한 교리 영상이 올라갑니다. 그런데 뭐 풀 버전이 올라갈 수도 있고 약간의 편집이 가미된 영상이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그건 그때마다 맞춰서 여러분들이 그냥 들으시면 됩니다. 그럼 어, 미션 안 해도 괜찮아요? 라고 물어볼 수 있는 친구들이 있겠죠. 그 친구들은 단톡에 미션 수행 내용을 올리거나 각 담당 선생님께 보내면 됩니다. 일단 오늘 여러분들은 미션은 딱히 없고요. 어, 개학식이니까요. 어, 다만 매주 매주 들어오는 게 여러분들의 앞으로의 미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교리 다음날 녹화한 영상이 어디에 있어요? 라고 생각할 수 있죠. 유튜브에 산본성당 천국의 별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이미 팔로우한 친구들도 물론 있겠죠. 지금부터 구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여러 개 영상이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여러분들 보이시죠?
언제부터 올렸어? 한 구 개월 전부터 우리는 꾸준히 올리기 시작했으니까 미리 한번 그냥 쉬엄쉬엄 한번 꾹 읽어보세요. 여러분들 재미있어요. 재미있다고 분명 말할 수 있겠습니다. 딱 보고 이런 마음 느끼죠. 어, 꽤 하셨네요 라는 생각 느끼셨겠죠? 그러면 뭐 해야 되냐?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근데 이게 끝인가요? 라고 물어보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인스타그램 켜서 에스오에이치 일공공사 에스오에이치를 치면 우리 인스타그램 바로 나오게 됩니다. 또 느꼈겠죠? 꽤 하셨나요? 그럼 좋아요, 팔로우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이제 큐 앤 에이 시간으로 넘어갈게요. 선생님도 학창시절에 이렇게 질문을 하면은 뭐 질문이야 빨리 끝내주지라는 생각부터 했어요. 어, 사실 어떻게 지내는지 너무 궁금했어요. 선생님들이 사실은 줌을 안 했던 이유가 있었어요. 왜냐하면 어, 솔직히 말해서 학교에서도 줌을 하고 학원에서도 줌을 하고 그리고 교리 성당에서도 줌을 하면 사실 여러분들이 많이 피곤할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러한 의견도 많았고 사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화면을 켜줬다는 거는 줌에 대해서 조금은 적응이 됐고 여러분들이 함께할 마음이 있다라는 걸로 받아들였어요. 그래서 첫날부터 이렇게 화면 켜준 친구들이 많고 이렇게 함께 참여해줘서 너무 고마운 마음이 드는 게 선생님들의 마음입니다. 선생님들 지금 사실 선생님들이 지금 미소가 다 있죠. 선생님 웃어요? 네, 저렇게 웃고 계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지금 어, 여러분들 얼굴에도 살짝 미소가 보이는 게 있습니다. 마스크를 쓴 친구들도 있지만, 자, 그러면은 우리 다음 주부터도 매주 토요일에 열 시 반, 한 이십 분 정도부터 항상 어, 이 방은 열어둘 테니까요. 언제든지 미리 들어오셔서 이렇게 뭐 쉬셔도 되고 노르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오늘 개학식으로 진행되는 이 교리 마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모두 제 시간에 들어와 줘서 너무나도 고맙습니다. 이렇게 얼굴 보면서 얘기하니까 너무 좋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도 우리 함께 보는 걸로 하고요. 항상 단톡방 어, 귀 기울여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주 교리 진짜 재밌, 재밌게 열심히 했다. 준비. 사실 그렇게 재밌진 않은데 나름, 나름, 나름 노력했어.
네, 맞아요. 선생님들이 노력 진짜 많이 했으니까 여러분들 막 재미없더라도 잘 들어주는 그런 매너 있는 모습 꼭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꼭 성당에서 볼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고, 그리고 일요일 날 우리 청소년 미사는 없지만 어, 대면 미사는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괜찮다면 나가서 미사를 우리와 같이 드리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마침 기도를 하고 오늘의 교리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잠깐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여러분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 음, 너무 반가웠어요.
바이바이.
안녕.
너무 반가웠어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 예빈아.
안녕 예빈이.
안녕.
안녕 안녕. 모두 수고하셨어요.
안녕히 계세요.
음, 고생했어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어, 안녕.
안녕.
안녕.